도민일보 이면에 이인호 기자가 전합니다. 대구광역시는 군위군 첨단 산업단지 조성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최종 보고회, 보고회를 완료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티케이 신공항, 신공항과 연계하여 미래 첨단, 첨단 산업, 첨단 산업을 육성하고 대기업 유치를 목표로 한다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군위군은 대구에 편입됨에 따라 이 지역을 대구의 신산업 거점 지역으로 개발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군위가 지금 많이 그 발전되고 있습니다. 진짜 군위는 굉장히 그 예전에는 낙후된 그런 군위군이 낙후된 그런 지역이었는데 이번에 대구에 편입되면서 음 많이 지금 발전되고 있습니다. 군위군, 예, 군위 아, 좀 많이 우리가 좀 지켜보고 좀 난개발이 되거나 이러지 않고 어, 좀 갖고 있는 자연이 훼손되지 않는, 덜 훼손되는, 훼손되는 그런 어, 어떤 정책하에, 정책하에 개발돼서 발전되고 어, 또 군위군, 군, 국민들이 행복 지수가 좀 올라갔으면 하는 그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군위군 소보면 일대에 약 삼, 육백삼십만 평방미터 규모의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한다고 하면서 서군위 아이씨와도 인접하고 있어 교통의 편, 교통이 편리하고 티케이 신공항과 가까워 접근성이 뛰어나다고 전하기도 하였습니다. 아, 군위군이 지금 이제 교통의 요충지가 되겠네요. 잘못, 잘하면. 왜냐하면 육백삼십 평방미터의 그, 어, 규모의 그런 첨단 산업단지도 구미시에 지금 들어오고 있고, 어, 구미군, 어, 군위군, 군위군에 들어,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용역에는 첨, 첨단 산업단지 조성 필요성과 경쟁력, 그리고 개발 구상 및 타당성 분석 등을 다루, 다루었다고 밝히고 있으며 이번 달 안으로 기본 계획을 마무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새롭게 조성된 산업단지는 반도체와 미래 모빌리티 그리고 수소 기반의 첨단 융, 융복합 기술단지로 특성화, 특성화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아, 여기가 아주 그 반도체, 모빌리티, 수소 기반 첨단 융복합 단지로 아마 그 대구가 예전에 그, 아, 그 모직이라고 그러나요? 모직 산업? 모직이라고 그러죠? 섬유라고 합니까? 아, 섬유 산업, 음, 섬유 산업으로 그 굉장히 유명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그 그 기업이 활성화돼서 대구가 굉장히 그 경쟁, 경쟁력이 있는 그런 도시였는데 요즘 좀 많이 그 섬유 산업이 죽는 바람에 많이 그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었는데, 이번에 군위군을 대구로 편입하면서 이게 보니까 전부 다 그 이 산업단지가 이게 반도체, 모빌리티, 수소 기반 첨단 융복합 기술 이런 것들이 다 미래 먹거리, 먹거리로 지금 작용되기 때문에 앞으로 대구를 한번, 대구가 예전에 그런 어, 영화를 누릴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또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를 통해 도심항공과 자율주행차 등 미래 신산업의 생산 가, 생산가치 사슬을 지원할 것이라고 하면서 스마트 전력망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산업단지 조성에 약 일조 이천억 원의 이천억 원이, 이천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며 공영개발과 수요자 맞춤형 방식을 병행하여 이천이십칠 년부터 보상과 공사를 시작하여 티케이 신공항 개항 시점에 맞춰 완공할 계획이라고 전하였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약 삼십칠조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약 십오조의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날 것으로 전망한다고 전하고 있으면서 약 십오만 명의 고용 유발 효과 등도 기대하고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어, 십오만 명의 고용 효과가 음, 일어난다고 하면 군위군이 대구의 거의 뭐 중심이 어, 될 만한 그런 도시로다. 지금 뭐 대, 군위군 인구가 뭐 십오만이 안 될 텐데요. 한 몇만 밖에 안 될 텐데, 어, 이런 이 정도의 군, 그 고용 효과가 있다고 하면 군위군의 발전이 아마 나날이 큰 발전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은 군위군 첨단, 첨단 산업단지가 대구의 미래 백 년을 책임질 중요한 기반이 될 것이라고 하며 티케이 신공항과 연계하여 대기업 유치와 일자리 창출에 힘쓰겠, 힘쓰겠다고 말했다고 이인호 기자가 소식을 전해줬습니다.